형사사건에서 변호사 살 형편이 못 된다라고 어, 문의를 주셨습니다. 변호사비가 얼마 정도 하던가? 기본이 천만 원. 음, 죄를 많이 졌나 보네. 어, 아니, 제가 일전에 한번 봐드렸는데, 보자. 이건 제가 법률사무소 아신에 있는 거 갖고 온 내용이에요. 어, 형사사건이면 여기 가면 아마 많아요. 한 삼백에서 오백? 어, 이 정도 할 것 같아요. 근데 무슨 죄인지 봐야지. 사람을, 사람을 거시기 했는지 뭔지 알 수가 없으니까. 음, 여기 가가지고 문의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음, 그 아예 그냥 그 정도의 돈도 없다 하면은 할 수 있는 방법은 피해자 합의하고 반성문 탄원서 어, 이빠이 쓰고 그렇게 해야죠. 근데 죄질이 안 좋다, 죄가 뭔지 잘 몰라서 제가 말씀, 죄질이 안 좋다 하면은 음, 결론적으로는 판사가 네 아무리 빌어도 네 말을 백 퍼센트 다 믿지는 않을 겁니다. 그래서 본인이 하는 것보다는 변호사의 도움을 좀 받는 게 좋고요. 삼백에서 오백 정도로 마련할 수 있잖아. 그 정도 생각하고 죄를 지은 거 아니야? 딴 데는 모르겠고, 그리고 반드시 여기는 사시 출신 변호사인데 변호사 딴 데서 알아보더라도 어, 사법고시 패스하고 어, 법대 나오고 사법고시 패스한 사람, 그 과정에서 어, 성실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저는 어, 아신을 추천하긴 합니다만은 본인이 지역이 어딘지 모르니까 지역에 맞게끔 해서 어, 진행해 보세요. 무슨 죄지? 어, 죄 질에 따라서 또 틀려요. 네. 도저히 방법 없으면 본인 진짜 몸으로 살아야 될 것 같으면은 예, 변호사를 반드시 선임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 변호사 면을 봐서라도 좀 거시기 해주지 않겠어? 내 친구들도 그렇더라고. 과거에 보니까 음, 변호사 면을 봐가지고 그냥 아유 그래 변호사까지 선임해서 돈 많이 썼네 그렇게 하더라고. 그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예.